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혜와 용맹의 상징인 흑호의 기운이 널리 퍼져 모든 분들이 뜻하는 바를 꼭 이루시는 희망찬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해 국민 여러분과 노사, 정부의 하나된 노력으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었으며 고용사정 또한 많이 회복되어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올해는 방역 리스크 등 노동시장 불확실성이 아직 남아있는 만큼 완전한 고용회복, 그리고 일을 통한 국민 행복을 위해 온 힘을 집중하겠습니다. 금년도에 고용노동부는 다음 세 가지 핵심 과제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좋은 일자리 기회를 확대하고 중층적 고용안전망을 더 든든하게 구축하겠습니다. 일자리 수요가 큰 디지털, 신산업 분야는 인재 양성을 확대하고 일자리 감소가 예상되는 분야를 중심으로는 직무전환훈련, 노동전환 지원금 등을 통해 원활한 노동시장 이동을 뒷받침하겠습니다. 청년 등 대상별 노동시장 진입, 복귀를 위한 맞춤형 일자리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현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고용유지 지원 등 필요한 조치가 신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퀵서비스 기사, 대리운전기사에게도 고용보험이 적용됩니다. 앞으로도 일하는 모든 분들이 고용안전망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시행 이 년차를 맞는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취약계층에 대한 구직, 생계지원을 강화하여 한국형 실업부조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둘째, 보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일월 이십칠일부터 국회에서 어렵게 합의하여 마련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됩니다. 기업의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을 적극 지원하고 현장 중심의 맞춤형 감독과 촘촘한 산재 예방체계 구축을 병행하여 산재 사망 사고의 획기적 감축을 위한 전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직업성 암, 과로사 대응체계 마련, 건강검진 확대 등 일하는 사람의 건강권 보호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노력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도 단 한 건의 인명사고라도 줄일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셋째, 일하는 사람의 기본 권익을 보호하고 노동이 존중받는 일터를 조성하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임금체불 등으로부터 취약 근로자를 보호하고 고용상 불합리한 차별 개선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새로운 고용 형태에 대응하여 플랫폼 종사자 분야별 표준계약서 마련 등 노동조건 보호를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가사 근로자법도 차질 없이 시행하겠습니다. 중소기업 근로자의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하기 위해 처음 도입되는 중소기업 퇴직연금기금제도 준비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국민의 삶과 밀접한 고용노동 현안과 과제들은 협력적 노사관계의 토대 위에서 가능한 만큼 경제사회 노동위원회 등을 중심으로 노사정이 함께 사회적 대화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지난 한 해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힘을 모으고 서로를 격려하면서 함께 걸어왔습니다. 고용노동부 또한 항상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국민들과 함께 일자리를 통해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